파트 일. 오프닝. 역사적으로 성벽을 가장 쉽게 무너뜨리는 방법은 거대한 공성무기를 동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문을 지키는 파수꾼이 아군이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깃발을 들고 걸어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고대 해상법에는 편의치적, Flag of Convenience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배의 주인은 그리스 선박왕이지만 배의 국적은 세금이 없고 규제가 느슨한 파나마나 라이베리아 국기를 다는 것입니다. 바다 위에서 그 배는 그리스 법이 아닌 파나마 법의 지배를 받습니다. 이것은 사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인류가 발명한 가장 오래되고 강력한 jurisdictional engineering, 관할권 공학입니다. 본질은 그대로 둔 채 껍데기에 국적만 갈아 끼워 규제의 칼날을 피하는 기술. 우리는 이것을 Identity Arbitrage, 정체성 차익거래라고 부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 말 한국 자본시장을 강타한 힐하우스의 이지스자산운용 인수 딜과 이천이십육 년 현재 미국 사회를 뒤흔들고 있는 팔란티어 기반의 ICE 주도 추방작전을 관통하는 하나의 거대한 구조적 진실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자, 자본은 어떻게 일본의 가면을 쓰고 한국의 금융 심장부를 장악했는가? 그리고 공권력은 어떻게 알고리즘의 가면을 쓰고 살인의 책임을 회피하는가? 돈과 데이터가 국경과 도덕을 넘을 때 사용하는 비밀 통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파트 이. Insight Extraction, The Financial Wrapper. 먼저 대한민국 부동산 업계의 지각 변동을 일으킨 일조 이상의 메가딜, 힐하우스 인베스트먼트의 이지스자산운용 인수 건을 현미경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언론은 이 사건을 두고 글로벌 자본의 한국 부동산 시장 베팅 혹은 이천십팔 년 이지스 창업주 타계 이후의 지배구조 재편 정도로만 평면적으로 해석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하는 지점은 거래의 금액이 아니라 거래가 성사되기 위해 설계된 진입 경로, entry path의 치밀함입니다. 이 딜의 설계자인 힐하우스 인베스트먼트는 태생적인 딜레마를 안고 있었습니다. 본사는 싱가포르에 있지만 창업주 장래희의 배경과 초기 자금의 원천, 그리고 그들이 성장해온 궤적 때문에 한국 금융당국, 즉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의 시각에서는 잠재적 중국계 자본으로 분류됩니다. 한국에서 금융회사의 지배구조에 관한 법률은 매우 엄격합니다. 특히 국내 부동산 운용자산 top tier인 이지스자산운용을 중국계 자본이 인수한다는 시나리오는 당국 입장에서 단순한 엠앤에이가 아니라 금융 안보의 문제로 비화될 수 있는 휘발성 높은 사안입니다. 만약 힐하우스가 자신의 이름을 걸고 정면으로 대주주 적격성 심사를 신청했다면 심사는 무기한 지연되거나 정치적 논란 속에 좌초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힐하우스는 정면 돌파 대신 구조적 우회를 택했습니다. 그들은 이지스자산운용을 직접 인수하는 주체로 나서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신들이 지분 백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지만 겉으로는 완벽한 일본 기업의 외양을 갖춘 SamtyHoldings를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SamtyHoldings는 일본 오사카에 기반을 둔 수십 년의 업력을 가진 중견 부동산 개발사입니다. 한국인들에게 그리고 한국의 규제 시스템에게 일본 기업은 중국 기업보다 훨씬 더 투명하고 안정적이며 OECD standard에 부합한다는 심리적 제도적 신뢰를 줍니다. 이 구조를 해부하면은 우리는 The Wrapper 전략의 정수를 목격하게 됩니다. 힐하우스는 자본이라는 내용물을 SamtyHoldings라는 안전한 용기, wrapper에 담았습니다. 한국 금융당국이 심사하는 서류상의 대주주는 일본 기업 삼티입니다. 하지만 그 삼티를 움직이는 뇌와 심장은 싱가포르에 있는 힐하우스입니다. 이것이 시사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소유권과 정체성의 분리입니다. 실질적인 주인은 힐하우스이지만 시장과 규제 당국이 인식하는 대외적 정체성은 SamtyHoldings입니다. 이를 통해 힐하우스는 China discount를 Japan premium으로 치환해 버렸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구조가 제공하는 risk buffering 기능입니다. 만약 향후 이지스자산운용 경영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하거나 먹튀 논란이 일어난다 해도 일차적인 법적 책임과 여론의 포화는 전면에 나선 SamtyHoldings가 받게 됩니다. 배후에 있는 힐하우스는 꼬리를 자르고 유유히 사라질 수 있는 구조적 방화벽을 미리 구축해둔 셈입니다. 마치 마피아가 범죄를 저지를 때 직접 손을 쓰지 않고 깨끗한 신분의 대리인을 시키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금융자본이 국경과 규제를 넘기 위해 사용하는 대리인의 논리였습니다. 그런데 이 냉혹한 논리가 이천이십육 년 현재 우리의 생명과 인권을 다루는 공권력의 현장에서도 똑같이 작동하고 있는 사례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자본이 아닌 데이터가, 사람이 아닌 알고리즘이 어떻게 책임을 세탁하고 있는지 미국 미네소타로 시선을 옮겨 확인해 보겠습니다. 파트 쓰리, Structural Mapping, The Algorithm Proxy. 미국 미네소타에서는 앞서 본 힐하우스의 대리인 전략이 디지털의 옷을 입고 얼마나 더 정교하고 또 얼마나 더 잔혹하게 진화했는지 그 실체를 목격할 수 있습니다. 지난 일월 칠일 미네소타주에서 발생한 비극적인 사건, 레니 굿과 알렉스 프레티의 사망 사건을 기억하실 겁니다. 표면적으로 이 사건은 트럼프 행정부가 야심차게 추진한 대규모 불법 체류자 추방 작전, 일명 Operation Metro Surge를 수행하던 ICE 이민세관 단속국 요원들의 우발적인 총격전처럼 보입니다. 언론은 현장의 긴장감이나 요원의 실수를 탓합니다. 자, 하지만 구조적 관점에서 볼 때 이것은 인간의 실수가 아닙니다. 이것은 시스템이 의도한 필연적인 결과값, 즉 calculated casualty였습니다. 이 작전의 진짜 지휘관은 현장에 출동한 요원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손에 들린 태블릿 피씨 안에서 차갑게 빛나고 있던 소프트웨어, 바로 팔란티어 테크놀로지가 구축한 이민자 관리 운영체제와 그 핵심 모듈인 ELITE, Enhanced Leads Identification and Targeting for Innocents 앱이었습니다. 금융시장에서 힐하우스가 SamtyHoldings라는 껍데기를 통해 한국 시장의 문을 열었다면 ICE는 이 엘리트라는 알고리즘을 통해 미국 시민의 현관문을 부수고 들어갔습니다. 이 앱은 단순히 요원들에게 지도를 보여주는 내비게이션이 아닙니다. 이것은 누구를 잡아야 하고 누구를 적으로 간주해야 하는지를 결정하는 디지털 지휘관입니다. 구체적으로 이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들여다보겠습니다. 팔란티어의 알고리즘은 수집된 방대한 개인정보, 예를 들어 차량 이동 경로, 네, 신용카드 사용 내역, 통화 기록, 에스엔에스 활동을 융합하여 하나의 거대한 디지털 프로필, 디지털 도서리를 생성합니다. 그리고 요원들에게 주소 신뢰도 점수, Address Confidence Score라는 아주 구체적인 숫자를 제시합니다. 현장 요원들이 단속을 위해 침투할 때 그들의 태블릿 화면에는 타겟이 이 주소에 있을 확률 팔십오 퍼센트라는 숫자를 확인했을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또는 문 뒤에 누가 있는지 모르는 공포에 휩싸인 요원에게 팔십오 퍼센트라는 숫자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단순한 확률이 아닙니다. 그것은 안에 범인이 확실히 있으니 주저하지 말고 진압하라는 알고리즘의 영장으로 기능합니다. 이 숫자를 보는 순간 인간 요원의 망설임과 도덕적 판단은 마비됩니다. 내가 판단한 게 아니야. 최첨단 에이아이가 팔십오 퍼센트라고 했어. 바로 이 지점에서 도덕적 책임의 증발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힐하우스 딜과 완벽하게 맞닿아 있는 동형의 구조입니다. 힐하우스는 SamtyHoldings라는 법인격 대리인을 내세워 금융당국의 규제와 여론의 비난을 피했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우리가 산 게 아닙니다. 일본 기업이 산 겁니다. ICE와 미국 정부는 팔란티어의 알고리즘이라는 기술적 대리인을 내세워 인권 침해와 과잉 진압의 책임을 피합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우리가 자의적으로 표적 수사한 게 아닙니다. 데이터 과학이 가리키는 곳으로 갔을 뿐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the algorithm proxy, 알고리즘 대리인 전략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 전략의 핵심은 실행과 책임의 분리입니다. 반가소에는 인간이 당겼지만 조준은 알고리즘이 했습니다. 사건이 터지고 나면 책임은 인간에게서 시스템으로, 시스템에서 다시 불가피한 오류로, 그리고 종국에는 그 누구의 잘못도 아닌 기술적 해프닝으로 무한히 희석됩니다. 이를 두고 일부 비평가들은 도덕적 자금 세탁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더러운 돈을 세탁하듯 더러운 폭력의 책임을 기술의 중립성 뒤에 숨겨 세탁하는 것입니다. 레니 굿과 알렉스 프레티의 죽음은 알고리즘이 인간의 판단을 대리할 때 발생할 수 있는 꼬리 위험이 현실화된 것입니다. 하지만 정부 입장에서 이 시스템은 너무나 매력적입니다. 정치적 부담을 지지 않고도 가장 효율적으로 공권력을 휘두를 수 있는 완벽한 래퍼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자본이든 권력이든 그들의 생존 본능은 동일합니다. 내 손에 피나 흙을 묻히지 마라.
대신 묻혀줄 대리인을 설계하라. 이 냉혹한 거시적 통찰을 이제 우리 개인의 삶으로 가져와 볼 시간입니다. 일조 원짜리 딜을 하는 자본가도 국가를 운영하는 권력자도 이토록 철저하게 자신을 숨기는데 과연 우리 같은 개인들은 시장의 포화 속에서 맨몸으로 싸우는 것이 맞을까요? 다음 파트에서는 이 위험한 무기를 우리의 커리어 생존 전략으로 치환해 보겠습니다. 파트 사 Structural Mapping, The Professional Wrapper. 자, 이제 이 거대한 구조의 칼날을 우리 개인의 삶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일조 원대 자본가인 힐하우스가 일본 기업 뒤에 숨고 미국 정부가 최첨단 알고리즘 뒤에 숨어 자신의 목적을 달성했다면 과연 우리 같은 개인들이 이 정글 같은 시장에서 맨몸으로 싸우는 것이 타당한 전략일까요? 우리는 학교와 사회에서 진정성을 보여라, 실력으로 정면 승부하라는 말을 수없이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구조적 관점에서 볼 때 이것은 가장 순진하고 위험한 조언입니다. 힐하우스와 팔란티어의 사례가 증명하듯 리스크가 높은 시장일수록 자신의 본체를 직접 노출하는 것은 하수의 방식입니다. 당신이 프리랜서든 직장인이든 전문직이든 혹은 작은 스타트업의 대표든 상관없습니다. 당신에게도 당신을 보호하고 당신의 가치를 뻥튀기 해줄 micro wrapper, 네, 미시적 대리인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범하는 가장 흔한 실수는 자신을 기능으로 파는 것입니다. 저는 디자인을 잘합니다. 저는 코딩을 할 줄 압니다. 저는 글을 잘 씁니다. 자, 이렇게 말하며 클라이언트나 회사 앞에 서는 순간 당신은 교체 가능한 부품으로 전락합니다. 시장은 개인이라는 불안정한 존재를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단가를 깎고 무리한 요구를 하고 언제든 더 싼 부품으로 갈아 끼우려 듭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힐하우스가 보여준 corporate wrapping, 법인격 래퍼 전략입니다. 실력 있는 전문가들이 모여서 스튜디오, 랩, 에이전시라는 법인격을 만드는 행위를 단순히 세금 처리를 위한 것으로 보지 마십시오. 그것은 클라이언트와의 관계를 고용에서 비투비 계약으로 격상시키는 구조적 연금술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뭐 당신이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할 때 뭐 상대방은 당신의 노동을 인건비로 인식합니다. 인건비는 줄여야 할 비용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저희 팀의 프로세스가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라고 말하며 법인을 내세울 때 상대방은 그것을 솔루션 비용으로 인식합니다. 솔루션 비용은 투자 가치가 있는 자산입니다. 힐하우스가 SamtyHoldings라는 간판을 달자 자금의 성격이 투기 자본에서 선진 인프라 투자로 격상되었듯 뭐 당신이 개인이 아닌 시스템이라는 간판을 달면 당신의 몸값은 시장의 최저임금 테이블을 벗어나 valuation의 영역으로 진입합니다. 내용물은 똑같은 나일지라도 껍데기를 바꾸는 순간 시장의 대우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미시적 세계에서의 Identity arbitrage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팔란티어의 사례에서 배운 intellectual proxy, 지적 대리인 전략도 훔쳐야 합니다. ICE 요원들이 책임을 피하기 위해 내 생각이 아니라 알고리즘이 팔십오 퍼센트라고 했습니다라며 반가쇠를 당겼던 장면을 기억하십니까? 직장 생활이나 비즈니스 협상에서도 이 기술은 필수적입니다. 상사나 까다로운 클라이언트를 설득할 때, 네, 제 생각에는 이렇습니다. 제 감으로는 이게 맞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은 아마추어입니다. 그것은 내 본체를 총알받이로 내세우는 행위입니다. 자, 고수는 자신의 주장을 제삼의 권위 뒤에 숨깁니다. 최신 시장 데이터가 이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업계 표준 프레임워크에 대입해 본 결과 이 구조가 최저값으로 도출되었습니다. 자, 나의 주장을 데이터 framework reference라는 지적 대리인 뒤에 숨기십시오. 이것은 비겁함이 아닙니다. 이것은 리스크 관리입니다. 데이터가 틀렸을 때 수정하는 것은 쉽지만 당신의 감이 틀렸다고 공격받을 때 당신의 평판과 커리어는 회복 불가능한 타격을 입습니다. 요원들이 책임을 팔란티어 시스템에 전가하고 자신을 보호했듯 당신도 결정의 무게를 객관화된 지표라는 대리인에게 분산시켜야 합니다. 그것이 조직 내 정치 싸움에서 살아남고 클라이언트와의 협상에서 우위를 점하는 타깅의 기술입니다. 결국 핵심은 이것입니다. 당신의 본체는 소중합니다. 그러니 함부로 전장에 노출하지 마십시오. 힐하우스가 삼티를 썼고 ICE가 팔란티어를 썼듯 당신의 실력과 의도를 안전하게 포장해줄 매력적이고 단단한 껍데기를 먼저 설계하십시오. 그것이 당신을 착취하려는 시장의 논리로부터 당신을 방어해줄 유일한 갑옷입니다. 자, 이제 이론적인 구조 해석은 모두 끝났습니다. 그렇다면 당장 내일부터 우리는 구체적으로 어떤 구조를 도입해야 할까요? 마지막 파트에서 당신이 당장 실행할 수 있는 액션 플랜을 살펴보겠습니다. 파트 오 Scalable Application. 금융의 언어로 세상을 보면 모든 문제는 결국 구조의 문제입니다. 힐하우스가 보여준 일조 일천억 원짜리 인수 딜과 팔란티어 시스템이 보여준 냉혹한 이민자 추적 작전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단 하나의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정직하게 직진하는 것은 하수의 방식이다. 고수는 우회로를 설계하고 자신을 대신할 대리인을 고용한다. 이제 당신의 판을 재설계할 시간입니다. 오늘 이 방송이 끝나는 대로 당신은 냉정하게 다음 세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고 답을 찾아야 합니다. 첫째, 당신의 시장에서 통행을 막고 있는 검문소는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예, 힐하우스에게는 금융당국의 대주주 적격성 심사였고 아이씨이에게는 인권 침해라는 여론의 감시였습니다. 당신에게는 그것이 무엇입니까? 어, 대기업 구매팀의 까다로운 벤더 등록 기준인가요? 아니면은 당신의 학벌, 나이 혹은 개인 사업자라는 신분에 대한 시장의 편견인가요? 막연하게 어렵다라고 느끼지 말고 그 장벽의 정확한 성격을 규명하십시오. 둘째, 그 검문소가 가장 신뢰하는 아이디 카드는 무엇입니까? 힐하우스에게는 그것이 일본 상장사 Samtyholdings라는 간판이었고 ICE에게는 데이터 기반의 과학적 추론 팔란티어라는 명분이었습니다. 당신의 시장에서 free pass를 가진 존재는 누구입니까? 특정 자격증인가요? 유력 협회의 회원사 자격인가요? 아니면 규모가 있어 보이는 법인격인가요? 셋째, 당신은 그 아이디 카드를 빌려줄 wrapper를 어떻게 구축할 것입니까? 직접 법인을 세워 나를 포장할 수도 있고 이미 자격을 갖춘 파트너와 조인트 벤처를 만들어 그들의 신용을 빌릴 수도 있으며 혹은 에이전시나 플랫폼을 통해 간접적으로 진입할 수도 있습니다. 힐하우스처럼 실질적인 통제권은 내가 쥐되 대외적인 얼굴은 가장 안전하고 신뢰받는 파트너를 내세우는 구조를 짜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내용물이 좋다고 해서 비싼 값을 받는 게 아닙니다. 그 내용물이 담긴 그릇, structure가 비싸 보여야 비싼 값을 받습니다. 힐하우스는 이지스라는 내용물을 담기 위해 Samtyholdings라는 아주 비싼 그릇을 준비했고 미국 정부는 강제 추방이라는 더러운 내용물을 담기 위해 팔란티어라는 최첨단 기술 그릇을 준비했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그릇에 당신의 재능을 담고 있습니까? 종이컵에 담긴 와인은 아무리 최고급 빈티지라 해도 일 달러 이상의 가치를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파트 육 클로징. 우리는 학교에서 정직함을 미덕으로 배웠지만 자본주의와 기술의 세계는 구조적 영리함을 미덕으로 삼습니다. 저 문이 닫혀 있다면 억지로 부수려 하지 마십시오. 문지기가 가장 좋아하는 옷을 입은 대리인을 먼저 보내십시오. 그것은 비겁한 속임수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본과 데이터, 그리고 당신의 가치가 흐르게 만드는 가장 효율적인 설계입니다. 자, Structure Syndicate, Structure eXpand, End.